안녕하세요. 가족관계등록부 전문 법무사 김민경입니다. 오늘은 미혼모로 낳은 자녀를 이중출생신고하여 자녀의 가족관계 등록부가 두 개가 된 경우입니다. 이 사례는 특이하게 이중 호적 중에서 위법하여 말소될 호적에서 자녀가 호주가 되고 그 후 신분관계가 확대된 사례입니다. 실제 사례, 외동딸인 일녀는 어머니가 사망하여 사망신고를 하러 구청에 갔다가 어머니께 차녀라는 또 다른 자녀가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머니의 가족관계등록부에 딸이 일녀와 차녀로 두 명이 나오는데 두 사람은 출생연도는 같고 생일만 달랐습니다. 일녀씨는 자신이 쌍둥이가 아니기 때문에 자신이 차녀로 두 번 출생신고가 되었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러면 왜 일녀씨는 두 번 출생신고가 되었을까요? 서류를 검토해보니 어머니께서 미혼모로 일녀씨를 출산하여 친정아버지 호적에 출생신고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분가한 후 호적 등본을 떼어보니 딸 일녀가 나오지 않자 다시 차녀로 출생신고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머니에게는 일녀인 딸과 차녀인 딸, 이렇게 두 명의 자녀가 있는 것처럼 기록된 것입니다. 그런데 어머니께서 분가한 호적에서 결혼을 하게 되자 딸 차녀씨가 호주를 승계하였고 나중에 어머니가 이혼하여 다시 차녀씨가 호주로 되어 있는 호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후 어머니가 다시 재혼을 하여 그 호적에는 차녀만 남게 된 것입니다. 즉 이중출생신고로 허위 출생신고된 차녀씨는 말소되어야 하는데 말소되어야 할 허무인 차녀씨가 호주 승계를 한 것입니다. 차녀씨를 허위 출생신고하지 않았다면 어머니께서 처음 결혼할 때 분가 호적은 말소되어야 했는데 허무인 차녀씨가 있는 바람에 호주 승계가 되어 말소되지 않았고 나아가 어머니의 이혼과 재혼의 기록까지 말소되어야 할 위법한 호적에 기재되었던 것입니다. 차녀씨의 호적과 가족관계등록부는 어떻게 정정해야 될까요? 솔루션. 이중출생신고를 할 경우 위법한 호적은 말소되어야 하고 위법한 호적에서 혼인출생, 전적, 개명 등 새로운 신분행위가 일어난 경우 이 사항도 함께 정정해야 합니다. 위법한 호적을 말소하고 이중 가족관계등록부를 하나로 만든 후 그동안의 신분행위도 이기하여 정리하게 됩니다. 따라서 차녀씨가 말소되더라도 차녀씨의 배우자나 자녀의 기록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고 적법한 호적에 그대로 이기됩니다. 정정은 복잡했지만 의뢰인께서 그동안 여기저기 다니면서 정정이 어렵다는 말을 듣고 울고 다녔는데 여기서 정리가 되어 후련하다고 하셔서 저도 보람을 느꼈습니다. 정리하면 미혼모로 혼인의 자를 낳은 여성이 친정아버지 호적에 자녀의 출생신고를 한 후 자신은 분가합니다. 그런데 분가한 호적에 출생신고한 자녀가 나오지 않자 다시 출생신고를 합니다.
그래서 자녀는 이중 호적을 가지게 되었는데 위법한 이 상태에서 계속 신분행위를 할 경우 이것도 이중호적 정정 시 함께 정정해야 하므로 신분행위가 어떻게 확대되든 결국은 이중호적이 문제인 것입니다. 따라서 이중호적, 이중 가족관계등록부를 정정하면 동시에 그 후 확대된 가족관계도 함께 정정이 됩니다. 이중호적 정정 상담은 댓글보다는 전화를 주시면 정성껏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